안녕하세요. 특검 해설입니다. 오늘 윤석열 전 대통령의 운명을 가를 중대한 결정이 나왔습니다. 바로 서울중앙지방법원이 윤 전 대통령 측이 청구한 구속적부심을 기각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로써 윤 전 대통령은 구속 상태를 유지한 채 앞으로 내란 재판과 특검의 수사를 계속 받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상했던 결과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 과정과 법원의 판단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여러 가지 의미를 읽어낼 수 있습니다. 팩트, 법원의 판단과 치열했던 공방. 먼저 오늘 어떤 일이 있었는지 팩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전 열 시 십오 분쯤 시작된 구속적부심 신문은 오후 네 시 십오 분쯤 종료됐고, 법원은 네 시간이 넘는 고민 끝에 오후 여덟 시 이십 분경 이 사건 청구는 이유 없다고 인정된다고 단 한 문장으로 결론 내렸습니다. 이날 윤 전 대통령 측은 범죄 혐의가 소명되지 않았고 구속 사유인 증거인멸의 염려도 없다는 점을 주로 주장했습니다. 특히 이번에 적용된 직권남용 등 새로운 혐의가 기존 내란 혐의와 사실상 동일하다며 재구속 제한 원칙에 위배된다는 주장을 펼쳤죠. 더욱이 심각한 건강 악화를 호소하며 간 수치가 정상인의 다섯 배에 달하고 공복 혈당이 이백삼십을 기록했다는 혈액검사 결과까지 제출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 본인도 약 삼십 분간 직접 발언하며 건강 문제로 거동이 힘들었고 그것이 지난 불출석의 이유였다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특검 측의 반박은 매우 강력했습니다. 특검은 백 페이지가 넘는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통해 수사와 재판을 거부하는 윤 전 대통령의 현재 모습을 볼 때 구속을 필요로 하는 사유가 전혀 사라지지 않았다고 반박했습니다. 특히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이 구금 상태에서도 모스 탄 전 대사와의 접견을 시도했던 사례를 언급하며 그가 지지자들을 선동할 수 있고 여전히 증거인멸의 우려가 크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건강 문제 주장에 대해서도 서울구치소로부터 윤 전 대통령이 거동상 문제가 없다는 답변을 받았다고 정면으로 반박했죠. 결국 법원은 특검의 손을 들어준 셈입니다. 비판 및 분석, 왜 구속적부심을 청구했을까? 이쯤에서 저희 채널의 역할인 분석과 비판이 들어갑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이 구속적부심을 청구한 결정은 표면적으로는 석방을 위한 것이지만 사실은 소모전 전략의 일환으로 계산된 행동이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성공률이 매우 낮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구속적부심을 통한 석방률은 고작 칠에서 팔 퍼센트에 불과했고요. 증거인멸 우려라는 최초 구속 사유가 해소되지 않은 상황에서 석방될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보았죠. 그럼에도 청구한 이유? 바로 시간 끌기와 여론전, 그리고 기록 남기기입니다. 구속적부심이 청구되면 수사기관의 구속기간이 일시 정지되고 강제구인 시도도 중단됩니다. 특검의 수사 흐름을 방해하고 본안 재판을 위해 절차적 부당성에 대한 기록을 남기려는 의도가 다분하다고 분석됩니다. 개인적인 견해를 보태자면 이는 흔히 법꾸라지라고 불리는 법의 빈틈을 이용하는 지저분한 수법에 불과합니다. 윤 전 대통령은 본인이 검사, 검찰총장 시절 얼마나 많은 피의자를 괴롭혔습니까? 그런데 이제 와서 자신이 당하니 똑같은 이율배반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수사를 거부하고 법정에 나가지 않겠다는 태도 자체가 나는 법을 지키지 않겠다는 선언이나 다름없는 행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의 행동은 그가 얼마나 특권의식을 갖고 있는가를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반면 특검의 전략은 훨씬 정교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지난 삼월 구속기간 산정 방식이라는 기술적인 문제로 인해 내란 혐의에 대한 구속이 취소되어 석방된 전례가 있습니다. 특검은 이런 절차적 논란을 피하기 위해 내란 혐의가 아닌 직권남용, 허위 공문서 작성, 특수공무집행 방해 등 완전히 별개의 혐의로 새로운 구속영장을 확보했던 거죠. 이는 사실상 시계를 초기화하고 과거의 절차적 논란으로부터 현재 수사를 보호하는 영리한 법기술이었습니다. 이 한 수 앞을 내다본 전략이 법원의 최종 판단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됩니다. 법원의 간결한 기각 결정, 그 숨은 의미는 법원은 단 한 문장으로 모든 논란을 종식시켰습니다. 이 극도로 간결한 판결문은 의도된 사법적 메시지라고 봐야 합니다. 이는 변호인단이 제기한 모든 법적 사실적 주장을 완전하게 기각하고 특검의 입장을 전적으로 수용했다는 의미입니다. 법원이 굳이 상세한 판결 이유를 설명하지 않은 것은 변호인단의 주장이 상세한 반박이 필요 없을 정도로 근본적인 타당성이 결여되었다는 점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쉽게 말해 법원은 새로운 혐의가 기존 내란 혐의와 충분히 구별된다고 판단했으며 건강 문제가 구속을 취소할 만큼 심각하지 않다고 보았고 무엇보다 증거인멸의 위험이 여전히 압도적으로 크다는 점을 재확인한 것입니다. 이 판결은 중대한 범죄 수사에서 법원이 피의자의 절차적 불만이나 생명에 위협적이지 않은 건강 문제보다 수사를 방해하는 것을 막아야 한다는 국가적 이익을 명백히 우선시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운명은 이번 구속적부심 기각 결정은 앞으로의 수사와 재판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특검의 입지 강화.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의 석방 가능성이라는 변수 없이 수사를 계속할 수 있는 확실한 사법적 청신호를 얻었습니다. 앞으로 구속기간을 추가로 연장하지 않고 조기 기소하는 방안도 검토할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이번 구속영장에 포함되지 않았던 평양 무인기 사건이나 외환 의혹 등 다른 병행 수사들도 더욱 공격적으로 추진할 수 있게 된 만큼 윤 전 대통령이 직면할 법적 위험의 범위는 더욱 넓어질 것입니다. 변호인단의 선택지 축소, 윤 전 대통령 측의 소모전 전략은 재판 전 단계에서 결정적인 패배를 맞았습니다. 재판 전 석방을 위한 주요 수단을 모두 소진했기에 이제는 본안 재판으로 전략을 완전히 전환할 수밖에 없습니다. 윤 전 대통령의 비협조 태도, 계속된 수사 비협조와 불출석, 그리고 이번 구속적부심 청구 시도마저 실패로 돌아간 윤 전 대통령의 태도는 만약 유죄가 선고될 경우 재판부가 양형을 결정할 때 불리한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가 나는 법을 지키지 않겠다고 선언한 것이나 다름없는 행동이었으니까요. 또한 구치소 에어컨 설치를 요구하는 등의 모습은 죄인들한테 특혜를 줄 수 없다는 국민적 공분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멀쩡한 시민들도 더위에 고생하는데 내란 수괴에게 에어컨부터 설치해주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지적이 나오는 것이죠. 구치소 측에서 강제 구인을 위해 검사와 수사관을 보내라고 요구하는 상황이나 특검이 모스 탄 같은 외부 인사와의 접견을 차단하는 초강수를 둔 것만 봐도 윤 전 대통령이 얼마나 수사를 방해하고 외부와 소통하며 지지자들을 선동하려 했는지 명확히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수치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특검이 공소장에 어떤 구체적인 혐의와 증거를 명시할지, 그리고 변호인단이 본안 재판에서 어떤 방어 논리를 펼칠지 마지막으로 병행 수사들이 얼마나 진척될지 이 세 가지 핵심적인 전개 과정을 계속해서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